할렐루야, 복된 새벽입니다. 새벽 기도회를 주님의 이름으로 시작합니다. 함께 은혜 받을 하나님의 귀한 말씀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부터 십팔 절까지 받들어 봉독하겠습니다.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그는 교회 장로들을 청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그러므로 너희 죄를 서로 고백하며 병 낫기를 위하여 서로 기도하라. 의인의 간구는 역사하는 힘이 큼이니라. 엘리야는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로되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간절히 기도한즉 삼 년 육 개월 동안 땅에 비가 오지 아니하고 다시 기도하니 하늘이 비를 주고 땅이 열매를 맺었느니라. 아멘. 할렐루야.
아멘.
오늘도 참으로 좋은 날입니다. 우리 모두 성령 충만하셔서 각자 삶의 자리에서 대승리를 이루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저를 따라하시겠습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오늘도 나와 우리 가정 우리 교회 기적이 일어납니다. 아멘. 저는 본문 말씀을 통해서 공동체 치유를 위해 기도하시는 장로님, 이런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교회 안의 직분은 모두 귀한 것입니다. 목사라고 하는 직분, 또 장로님, 권사님, 집사라고 하는 직분은 너무너무 귀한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피로 값주어 세우신 교회를 든든히 세우라고 담임 목사님을 통해 직분을 세워 일하게 하셨습니다. 특별히 장로님의 직분은 참으로 소중하고 귀한 것입니다. 교회 법에 의하면 장로님은 입교인, 세례받고 십팔 세 이상 된 입교인 삼십 명에 한 명을 세우도록 되어 있습니다. 그러므로 장로님은 입교인 삼십 명 몫을 감당하는 소중한 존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면 교회 안에 상처받고 또 고통당하며 마음과 몸이 병들어 있거든 교회 안에 장로님들은 그들의 치유를 위해 기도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교회는 영적인 가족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섬기는 성도님들이 바로 교회 안에 한 식구, 밥을 같이 먹는 게 식구라고 하죠. 우리는 영적인 한 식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 만나를 먹고 같은 공간에서 같이 예배하고 같이 하나님의 뜻을 이뤄가는 영적인 가족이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야고보를 통하여 주신 말씀을 마음에 잘 새겨야 됩니다. 첫 번째로 교인들 중에 고난당하는 분이 있거든 장로님들은 특별히 앞서서 함께 기도해 주어야 하는 것입니다. 집사님 때는 자기 일 돌아보기도 힘듭니다. 신앙 지키기도 힘들고 주일날 교회 나온 것도 힘듭니다. 신앙이 성장하여 권사님 정도 되면은 남을 돌아볼 수 있는 눈이 열립니다. 그러다가 장로님의 반열에 하나님이 세워주시면 나도 아니고 가족도 아니고 교회 안에 기도할 거리를 찾아서 그들을 위하여 기도하는 이제 더 성숙한 모습으로 나와야 하는 것입니다. 교인 가운데 경제적으로 고난당하거나 육체의 질병으로 고난당하거나 혹은 그 가정의 자녀들로 인하여 고난당하는 가정들이 있나 없나 살펴서 그런 문제가 있거든 함께 기도해 주시는 귀한 장로님들 되기를 축복합니다. 그것은 목사님이 한 거 아닙니까? 아닌 것입니다. 바로 세우신 장로님을 통하여 그 일을 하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너희 중에 고난 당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기도할 것이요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혼자서 기도하는 것보다 두세 명이 모여서 기도할 때 더 원수마귀가 떠나가고 하나님 역사가 강하게 일어나는 영적 가정 공동체의 소중함을 느낄 줄로 믿습니다. 장로님들은 자기 자녀뿐만 아니라 다른 성도들의 가정의 자녀, 장로님들은 자기 건강뿐만 아니라 교인들의 건강도 돌아보고 고난당한 자가 있는가 돌아보고 위하여 그들을 위하여 십 대 구십으로 자기는 십, 자기를 위하여 십 기도하고 타인을 위하여 구십 퍼센트를 기도하는 중보기도의 귀한 일꾼들을 감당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둘째로 교인들 중에 즐거워하는 자가 있거든 그는 도우신 하나님께 찬양할지어다, 찬송할지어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이 잘 되면 운수가 좋아서 일을 잘 됐다고 합니다. 세상 사람들은 일이 잘 되면 자기가 탁월한 능력을 발휘해서 잘 됐다고 자기를 지켜 세웁니다. 그것은 비신앙인들이 하는 행태이고요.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구원받은 주의 백성들이 일이 잘 되고 즐거운 일이 있거든 하나님께서 은혜 주셨으므로 하나님을 높이 찬양하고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나와 여러분 되기를 축복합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삼 절 즐거워하는 자가 있느냐 그는 찬송할지니라 말씀하셨습니다. 셋째로 교회 안에 병든 교인이 있거든 교회 장로님들을 초대하여 함께 병 낫기를 위하여 기도하라고 말씀하셨습니다. 그게 목사님, 그 목사님들이 한 거 아닙니까? 아니라니까요. 목사님들은 할 일이 많아요. 그래서 초기 교회부터 장로들에게 병기도할 수 있는 그런 말씀을 야고보를 통하여 주셨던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우리에게 예수님의 이름을 주시고 가셨습니다. 믿는 자들에게는 이런 표적이 따르니 곧 그들이 내 이름으로, 예수 내 이름으로 기도할 때 마귀 쫓아내고 병든 자 고쳐라고 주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장로님들은 담임 목사님의 지도하에 교인들을 심방하여 격려하고 위로하고 질병에서 치료받기를 기도해 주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야고보서 오 장 십사 절 볼까요? 너희 중에 병든 자가 있느냐? 교회 공동체 말한 거죠. 그는 교회 장로들을 정할 것이요, 그들은 주의 이름으로 기름을 바르며 그를 위하여 기도할지니라. 장로님들은 믿음으로 기도하면 하나님께서 치료의 기적을 베푸실 줄로 믿고 사역하시기를 바랍니다. 속회 식구들, 선교의 식구들, 혹시 신앙의 갈등과 고민과 영적인 병, 마음의 병, 육체의 병으로 고통을 당하는 분이 있거든 위하여 기도하기를 축복합니다. 십오 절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하리니 주께서 그를 일으키시리라. 혹시 죄를 범하였을지라도 사하심을 받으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굉장히 귀한 사역인 것입니다. <clears throat> 이번에 우리 지방 안에 신천 장로님이 네 분이 천거됐습니다.
이제 진급 중에 있는 장로님, 일 년급 장로님 네 분, 이 년급 장로님 네 분이니까 우리 양천 지방이 굉장히 큰 지방이거든요. 그런데도 장로님의 천거된 분들이 갈수록 적어져서 목사님들 사이에 섞여서 큰일 났다, 이런 아우성을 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게 장로 천거가 지금 안 되는 것은 청장년층이 얇아졌다는 것입니다. 지금 사십 대, 오십 대 이 층이 얇아지니까 요즘은 장로님 일하십시오. 아, 나 못해요. 아, 못해요. 그래서 너나 할 것 없이 장로라고 하는 하나님이 주시는 귀한 직임을 생각도 안 하고 혹시 장로님의 멍에를 씌우려고 하면 도망을 쳐버리고 그런 시대에 우리가 살아가고 있습니다. 근데 기억하십시오. 장로라고 하는 직분은 하나님이 내리신 직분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이거 잘 감당하도록 교회 공동체들은 기도해 줘야 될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담임 목사님을 기도하는 분량만큼 주님께서 세우신 장로님들이 그 장로라고 하는 직분을 잘 감당하도록 기도해 주고, 또 장로님들은 교회라고 하는 무거운 짐을 지고 있기 때문에 격려해 주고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도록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삼 년 육 개월 동안 비가 내리지 않을 때 엘리야는 간절히 갈멜산에 올라가 기도하니 하나님이 엘리야의 기도를 들으시고 비를 내리시고 열매를 내어줬다고 오늘 본문에 말씀해주고 있지요. 그러니까 오늘 야고보를 통하여 주신 말씀이 뭡니까? 오늘 병든 자를 위하여 기도할 때 믿음의 기도는 병든 자를 구원한다고 했는데, 우리 세우신 장로님들이 나 같은 사람, 나 같은 것이 무슨 능력이 있을까? 그럴까봐 오늘 구약의 엘리야 한 사람을 본문에서 환기시켜주고 있습니다. 엘리야가 성정이 밥 먹고 자고 똑같이 우리와 똑같은 사람인데 그가 비 오지 않기를 기도하니 비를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다시 간절히 기도하니 하늘 문을 여시고 비를 내리시고 열매를 내어주었던 것처럼 우리 장로님들도 엘리야 같은 믿음으로 주의 일을 감당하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 깨닫기를 바랍니다. 장로라고 하는 직분이 너무너무 귀한 거예요. 여러분, 부흥된 교회에는 몇 가지 특징들이 있습니다. 특징들을 이 새벽에 다 말할 수 없고요. 딱 한 가지만 말한다면요.
장로님들이 하나님께 칭찬을 받고 교인들에게 본이 될 때 부흥이라고 하는 열매를 얻게 된 줄로 믿습니다. 혹시 이런 말 들어봤습니까? 앞차가 막히니까 뒤차가 막힌다고. 앞차가 고장나니 수많은 차들이 다 서버린다고. 여러분, 고속도로에 가다가 어떻게 좀 정비가 불량한 차가 일 차선에 딱 서버렸습니다. 병목 현상이 하루 종일 작동된 것입니다. 그 도로를 시간을 정하고 어떤 목적지에 가려고 하는 분은 일 차선의 고장 차량 때문에 수 킬로가 차가 막혀서 그 차를 견인해 갔다 할지라도 하루 종일 트래픽이 걸려서 어려움을 받게 된 것입니다. 제가 하고 싶은 말은 무슨 뜻입니까? 앞차 장로님이 퍼져버렸어요. 번아웃 됐어요. 탈진됐어요. 신앙이 제로가 방전됐어요. 참 어렵습니다. 그러면은 그거 견인해 갈 때까지 다시 그, 그 차를 견인하고 다시 정비소에서 정비해서 그 차의 그 효능을 발휘할 때까지 얼마나 어렵겠습니까? 이게 교회라고 하는 것은요, 장로님들이 정말로 하나님께 칭찬받고 온 교우들에게 야, 장로님만 지나가도 존경스럽고, 야, 장로님 같이 예수 믿고 신앙생활하고 가정생활하면 좋겠다. 나의 신앙의 모델은 저 장로님 같이 되면 좋겠다. 이런 소리가 나면은 교회는 부흥한 것입니다. 할렐루야. 근데 본이 되지 않고 퍼져버리면 번아웃되고 신앙이 죄송하지만은 완전 맛이 가버리면요, 정말 어렵습니다. 그거 드러내기도 어려워요. 참 어려워요. 왜냐하면 교회 안에 엮이고 엮인 것이 많아요. 한 사람 그냥 장로라고 하는 것을 제대로 시킨다고 끝난 게 아니에요. 그분과 엮여 있는 사람이 너무너무 많아요. 그래서 한 사람 잘 세우면요, 교회가 복이 되고요. 한 사람 잘못 세웠다간요, 그거 한 세대 끝날 때까지 참 어렵습니다. 그 자녀손들도 인간관계가 교회 안에 다 이 말세포처럼 혈관이 세포처럼 다 엮여 있기 때문에 한 사람 딱 제덕시킨다고 될 일이 아닌 거예요. 집사님 때는 가능해요. 집사님 때는 당에서 일 년직이니까 집사 일 년 다시 동의를 구하지 않으면 그냥 평신도로 가는 거예요. 권사님도 일 년직이거든요.
여러분 당회 때 누구누구 권사님 이번에 어떻게 연임할까요? 아닙니다고 그냥 내리면 끝나는 거예요. 근데 장로는 그렇게 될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정말로 부탁합니다. 장로님들은 예배 드리는 데 본이 되시고, 당연하죠. 예배는 이미 끝났죠. 예배는 이미 초, 초신자 때부터 이미 몸에 체득이 돼서 당연하죠. 뿐만 아니라 기도하는데 본, 장로님들에게 기도 본이 되라는 것은 이미 말이 안 되죠. 이미 기도의 고차원적인 깊은 기도의 이미 습관들이 배어 있어야 되겠죠. 근데 그렇지 않은 분이 있기 때문에 문제라는 거죠. 섬김의 본, 충성의 본, 헌신의 본, 가정생활의 본, 사회생활의 본, 직장생활의 본, 본이 된다고 하는 것 참 소중한 것입니다. 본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희생시켜야 하는 것입니다. 본이 되기 위해서는 자기를 쳐서 복종을 시키지 않으면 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 교회 장로님들도 차량 봉사하고 토요일날 교회 마포로 갖고 다니면서 곳곳마다 닦고 청소하고 뭐 나무랄 데 없죠. 청년부에서 헌신하고 또 남선교에서 헌신하고 주일날 목사 이상으로 헌신해 주니까 이 교회가 거룩한 복음사역을 감당할 수 있게 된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교회 안에 마음이 병들고 육체가 병든 사람이 있거든 장로님들은 열심히 찾아다녀서 권면하고 또 용기를 주고 또 합심으로 기도하자고 하고 그 중요한 것을 담임 목사님이 보고해서 또 함께 가서 기도해 주시는 은혜가 있기를 축복합니다. 또한 담임 목사님을 도와 하나님의 나라 확장을 위하여 아주 동분서주하면서 우리가 이 땅에 잠시 머무는 동안에 교회를 흥왕시키며 다음 세대가 그 영적인 유산을 또 받아서 우리보다 천배 만배나 더 왕성한 복음 운동을 일으키는 일에 장로님들이 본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영적으로 가장 모범적인 장로님들이 우리 교회 안에 계속 세워지기를 위하여 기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지구촌에서 제일로 모범적인 장로님들이 이 교회 안에 충만한 수가 채워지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이백 개 나라, 이백 개 속회를 이루어 열방을 위하여 기도하고 선교사님을 후원하고 선교사님을 파송하고 선교센터를 세워서 우리가 받은 십자가 사랑을 아직 모르는 지역에, 모르는 나라, 모르는 족속들에게 또 전하는 일에 속히 쓰임받기를 축복합니다.
장로, 장로님으로 세워주셔서 마음고생 많이 하고 고생 많이 하신 여러분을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영광의 면류관으로 상급 주실 줄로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우리 아버지, 은혜와 크신 사랑을 감사합니다. 피로 값주어 세워주신 교회 안에 귀한 직분들을 세워주셔서 하나님의 나라 확장하며 하나님의 나라를 이 땅에 굳건하게 세우라고 하셨는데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을 축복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 칭찬받고 모든 교우들에게 신앙이 본이 되는 모델이 되게 역사해 주시옵소서. 하나님, 교회 안에 협동장로님, 교회 안에 시무장로님들이 있습니다. 축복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모든 사람들 입에 칭송이 자자하는 장로님들로 일으켜 더 축복해 주시옵소서. 감사하고 이 새벽에도 귀한 예물 봉헌합니다. 예물 속에 담긴 기도와 간구와 감사를 주님의 헤아려 살피시고 하나님 때를 따라 좋은 것으로 응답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